안녕하세요. 지나가는 크리스천 채널 곽준식입니다. 주일인데 오늘 아침에 샤워를 하고요. 이제 교회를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막상 떠오르는 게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첫 번째, 제가 목욕, 어, 샤워를 하려고 보니까 제가 이제 물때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더라고요. 시-, 이상하죠? 물로 청소를 하는데 그 물이 오래 묵어가지고 물때로 남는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성경에 보면은 그 놋뱀, 그 뱀을 보고 이제 좀 치유한 모세 시대의 그 유물을 이제 열왕기상의 그 시대에 어떤 왕이 이거는 우상이다라고 하면서, 네, 어떤 왕인지 기억은 안 나요. 그 왕이 우상이다라면서 그걸 치워버리라고 했던 구절이 있었잖아요. 그 구절을 떠올리면서 물이, 어, 청소할 때 쓰는 물이 고여가지고 물때가 되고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던 제 모습을 같이 연관지어 생각해 봤어요. 우리는 교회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턴가 그 예배 자체가 우상이 되어버리는 듯한, 제거해야 되는 듯한 우상이 되어버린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예배 가지 않으면은 정말로 뭐 혼날 것 같고, 아니면은 기도를 할 때 몇 시간을 채워야 되고 성경 얼마나 읽어야 되고, 스스로의, 스스로가 그런 예배의 모든 행동들을 우상으로 만들어버리는 태도들을 생각해 보면서, 기독교는 절대 제가 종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독교는 생활이고 지금 삶 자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은 기독교, 종교라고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참 많이 아쉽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어, 물때가 낍니다. 처음에 예배, 물이라고 하는 것, 이용 청소를 하고 깨끗하게 하는데 그게 오랫동안 남게 되면 물때로 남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착화된 기독교의 예배를 종교화시키는 분들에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되는, 그리고 자신의 삶의, 삶으로 드러낼 수 있는 삶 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예배는 꼭 드려야 돼. 주, 주일 예배 드리는 건 중요하죠. 하지만 자기 마음으로 드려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자기가 이제 이거는 내가 안 하면은 죄 짓는 듯한 그런 느낌을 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정말 좋아서 예배 드린다는 듯한 생각으로, 그런 생각의 인식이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아침에 화장실에 물때를 좀 제거한 청소를 하면서 생각을 좀 해보았고요. 네, 절대 예배 자체가 예배 자체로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좋은 목적에, 예배의 목적 굉장히 훌륭하고 좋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그 자체를 우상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은 자신의 생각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조금 바꿔서 나는 정말 주님이 좋아서 가는 거예요. 주, 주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자연스럽게 예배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칫솔을 거의 다, 다 썼어요. 좀 많이 아끼는 편이라 쭉쭉쭉 짜도 안 나올 정도로 지금 썼는데 그 칫솔을 버리기 전에 냄새를 맡아보니까 칫솔 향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칫솔이구나. 눈을 감고 냄새를 맡으면 이건 칫솔이구나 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요. 어, 우리가 살면서 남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매일매일 자신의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무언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다 하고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소모하고 다 쓴 치약처럼, 죄송, 치약이었네요. 치약처럼 버려야 될 때가 있는데 그 치약이 품고 있는 냄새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크리스천으로서 크리스천의 향기를 품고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물때를 청소했던 거, 다 쓴 치약을 보면서 생각했던 거. 참고로 다 쓴 치약의 사진은 제 페이스북에 올릴 거예요. 페이스북에 글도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제 이름 곽준식 치면은 나오거든요. 거기 가서 사진 보시고 뭐 같이 이야기하면 좋겠네요. 교회 가기 전에 오늘은 조금 캐주얼하게 입어보았어요. 많이 덥네요. 누가 여름이라고 해가지고 어, 진짜 여름이 왔구나 이제 생각이 되고, 각자 예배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희 교회는 성령 강림주일 특별 예배로 이 부, 오전 한 번, 오후 한 번 외부의 인사도 좀 초청을 하고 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지구촌 교회는 제가 알기로 이십오 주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 예배도 정말 잘 드려지길, 오늘 주일날 드려지는 모든 예배들이, 그리고 그 예배 중에서 더 축복받고 더 예, 주님과 더 많이 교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 잘 보내세요. 샬롬.